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51장 41절에서 53절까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51장 41절에서 53절까지 저희 보겠습니다. 슬프다, 세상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 황폐하였도다.
바다가 바벨론에 넘치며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을 뒤덮었도다.
그 성읍들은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었으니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이 없도다.
내가 벨을 바벨론에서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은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서로 치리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그 온 땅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 당할 자가 모두 그 가운데에 엎드려질 것이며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죽여 엎드려 뜨림과 같이 온 세상이 바벨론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지리라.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의 마음에 두라.
외국인이 여호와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므로 우리가 책망을 들으며 수치를 당하여 모욕이 우리 얼굴을 덮었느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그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부상자들이 그 땅에서 한숨을 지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바벨론이 하늘까지 솟아오른다 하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더라도 멸망시킬 자가 내게로부터 그들에게 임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또 주의 이름 부르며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평강과 동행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수를 믿읍시다라는 말보다 더 우리가 해야 할 직접적인 표현이 예수를 만납시다.
예수님을 그냥 막연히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체험하는 것, 그리고 그 예수님과 실질적으로 동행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뭐라고 막 얘기하지 않아도 정말 예수님 만나고 경험하면 정말 예수님과 동행할 수밖에 없고 사모할 수밖에 없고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정말 기대하지 못했고 상상하지 못할 일을 경험하게 할 것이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그들로 알게 할 것이라고 지금 하나님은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41절부터 44절까지 바벨론의 파멸을 노래하는데요. 바벨론은 정말 망할 것 같지 않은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41절에 슬프다 새삭이 합력되었도다. 이 새삭이란 말은 바벨론의 또 다른 표현인데 이스라엘을 야곱이라고 불렀던 것처럼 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새삭이란 표현은 암호적 성격이 굉장히 짙은 표현이다 그래요. 여러분 예전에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그런 시가 있었잖아요. 이상화 시에. 그 빼앗긴 들은 일본 압제 시제를 의미하죠. 근데 일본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는 것을 어떻게 대놓고 표현할 수가 없으니까 일제시대 때 시를 쓰면서 그 민족의 애통함을 표현하면서 빼앗긴 들이다라는 단어를 썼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 새삭이란 단어도 약간 은유적인 그리고 암호적 성격이 있는 그런 단어예요. 바벨론을 새삭이라고 부르는 것은 지금 바벨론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고 가장 힘센 나라이고 그런 나라인데 망한다 그러기가 참 말하기가 민망할 정도로 크죠. 그런 나라를 은유로 표현해서 새삭이란 단어를 쓰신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망할 것이다. 이렇게 망하지 않을 것 같은 나라지만 반드시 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상대적으로 은유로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제가 자료를 보니까 바빌론의 그때 성벽이 얼마나 두꺼웠냐면요, 여리고 성도 그랬지만 바벨론 성은 더 후대에 지어진 성이기 때문에 더 견고하죠. 두 겹의 성벽이 있었다고 그래요. 한 바깥 성벽은 4m짜리 두께로 이렇게 지어져 있고, 안쪽 성벽은 두께가 7m짜리로 되어 있고, 첫 번째 성벽과 두 번째 성벽도 7m의 간격이 존재하고, 그 간격으로는 마차가 지나다닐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넓은 간격이 존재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한 18m, 20m 정도마다 큰 그 망루라 그러죠. 적군을 관찰할 수 있는 그런 큰 성, 그 망루가 28m, 20m마다 설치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거의 중세 고대 시대의 성의 치고는 거의 완벽한 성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 안쪽에는 그 물을 기르다가 끌어다가 그 물이 굉장히 풍부하게 그 성 안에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로 유프라테스 강에서 물을 끌어왔는데요. 정말로 풍부한, 안에는 물이 풍부하죠. 바깥은 성벽이 견고하죠. 이건 뭐 거의 지상 낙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런데 그 바벨론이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성도님들, 이 바벨론은 항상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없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반세상적인 삶을 살자는 건 절대로 아니고요. 그러나 하나님 없는 사람, 하나님 없는 체계, 하나님 없는 어떤 사상, 가치관, 그런 것들은 반드시 무너진다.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얘기하죠. 요한복음 3장 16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멸망하기 때문에 주님이 오셨다는 것이죠. 저는 요한복음 3장 16절을 참 자주 생각합니다. 멸망치 않고 영생. 멸망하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없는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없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어둠이고 그것이 이미 멸망이고 그것이 이미 심판인데 궁극적으로 그것이 가시화될 것이다. 성경은 여러 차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내 삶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게 하는 것, 그냥 예수님을 당연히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그분을 나의 힘으로 삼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사모하시면 주님은 반드시 그렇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저는 세 가지 단어가 마음에 묵상이 되었습니다. 45절에 나와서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피하라. 저번에 동영상에서 보았죠. 하나님을 다른 곳으로 대체시켜버린 어떤 가르침이든, 그게 설령 교회의 가르침이라고 하더라도 피하라. 살려면 그것들로부터 피해서 달려라. 그런 동영상을 보았죠. 여러분, 이 바벨론이 곧 멸망할 테니 거기서 급히 피하라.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피하는 게 그냥 피해지는 게 아니죠. 46절에 보면 나약하게 마음을 먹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면 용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저희가 공부하고 깨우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냥 안 됩니다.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하고 두려움이 없을 때 순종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뒤에 계시니까 순종할 수 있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피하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가 세상의 한복판에서 열심히 살아가지만 하나님 없는 가치관, 하나님 없는 세상, 사상은 날마다 피하셔야 합니다. 피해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50절 말씀에 그렇게 표현합니다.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피하는 것이 상수가 아니라 이제는 그 칼을 피했으면 계속해서 걸어가야 합니다. 제가 엊그저께 뉴스를 하나 봤는데 산속에 한 할아버지가 등산을 갔다가 길을 잊어먹었어요. 한 2주 전 뉴스인데 길을 잊어먹어서 이렇게 헤매게 되셨어요. 그래서 72시간, 약 3일을 그렇게 산에서 헤매신 거예요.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할아버지 나중에 72시간 만에 구조가 되었는데 어떻게 사셨습니까? 산속에서. 할아버지가 그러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걸었습니다. 잠들면 얼어서 죽을까봐 계속해서 걸었다는 거예요. 그 할아버지가. 계속해서 걸으면서 핸드폰 그 수신이 되는 곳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계속해서 걸으셔서 한 계곡에 도달하니까 핸드폰이 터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119 전화해서 119 전화해서 이렇게 했더니 구조자가 와서 살려줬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걸어라. 계속해서 걸어라. 오늘 말씀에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피하는 것이 상수가 아니라 피했으면 계속해서 걸어라. 어디를 향해 걷습니까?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누구를 향해 걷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향해 걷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창조주이시고 나를 다스리시는 분이시고 이 땅을 섭리하시는 분이시라는 그 마음과 믿음으로, 그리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함께 그 주님을 향해 날마다 걸어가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가장 큰 축복이란 어제보다 오늘 더 주님을 경험하는 것일 겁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이전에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더 크고 더 높으시고 더 위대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을 잃어버렸을 때 얼마나 참혹하고 비참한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53절, 51절에 보면 거룩한 성전에 외국인이 들어갔다. 우리가 그들에게 책망을 듣고 그들에게 수치를 당했던 모욕이 있다. 여러분, 교회가 안 믿는 사람에 의해서 정죄받고 안 믿는 사람에 의해서 비상식적인 단체로 지정받고 모욕받는 것 참으로 치욕스러운 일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데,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데 내가 예의 없고 바르지 못하고 내가 세상 사람부터 손가락질 받는 삶을 사는 것 정말로 명예스럽지 못합니다. 우리가 오늘 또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하면서 적어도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세상으로부터 조롱당하지 않도록, 세상으로부터 적어도 예수 믿는 것 아무 소용없어 라는 판단과 정죄를 듣지 않도록. 이거는 너무나 큰 모욕이거든요. 우리뿐만 아니라 하나님에게도 이 모욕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전거를 탈 때 이 앞뒤가 좌우 받침대가 없죠. 균형을 잡으면서 가려면 계속해서 움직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야, 참 피곤한 일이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자전거 탈 때 저희가 그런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속도를 내면 앞으로 가니까 속도를 즐길 수 있고 자전거를 즐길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은 어차피, 우리의 삶은 어차피 움직이는 것입니다. 다만 어디를 향해 움직이는 것이냐는 것이죠. 오늘 또 세상은 죄를 향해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하나님 없이 어떻게 즐거워 볼까? 하나님 없이 어떻게 행복해져 볼까? 하나님 없이 어떻게 성공해 볼까? 그게 세상 사람들이 움직이는 방향이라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과 함께 어떻게 하면 더 깊이 더 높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을까 고민하며 움직이는 것이죠. 오늘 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힘내십시오. 여러분이 성전입니다. 여러분이 성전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예배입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성전됨과 예배된 삶을 살아낼 때에 우리 주님이 더욱더 담대하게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복을 마음껏 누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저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피하라. 그리고 피한 자들은 계속해서 걸어라. 마음에 외국인으로 인한 예루살렘의 수치를 기억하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의 말씀 붙들고 계속해서 하나님 없는 세상을 거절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으로 피하고 걸어가고 움직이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져가는 세상 가운데 작지만 나의 삶을 통해서, 나의 말과 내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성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하고 복된 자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